대한민국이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본격적인 우주정찰 시대에 돌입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동안 대한민국은 전 세계적으로 봐도 매우 불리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군사정찰위성을 보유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자력으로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성공해 그동안의 한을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국과 북한 그리고 중국의 군사정찰위성 경쟁과 이에 대응하는 다양한 위성 무력화 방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2023년 12월 대한민국의 군사정찰위성 425 위성의 1호 위성이 궤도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독자적인 정찰위성 보유라는 대한민국의 숙원 사업 중 하나가 현실로 이루어진 건데요. 대한민국이 준비 중인 425 위성 5기가 순차적으로 전력화되고 소형군집 위성까지 발사에 성공하면 이제 미사일 기지, 핵실험장 등 북한 전략시설에 대한 상시 밀착 감시가 가능해집니다. 대한민국이 처음 발사한 정찰위성이라 성능은 기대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성능도 전혀 뒤처지지 않습니다. 우리 군 425 위성의 해상도가 30cm급에 육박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북한 VIP 차량의 김정은의 탑승 여부까지 확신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2년간 2025년까지 총 5기의 425 위성을 쏘아 올릴 예정인데요. 계획대로라면 2시간 간격으로 한반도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한편 2023년 12월 발사에 성공한 위성은 2호 위성입니다. 2호 위성은 광학적 기술을 사용하여 지구의 표면을 관측하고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가시광선과 적외선 범위를 포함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지리 정보 시스템 및 환경 모니터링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고해상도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쉽게 정찰위성 하면 떠올릴 수 있는 눈이나 카메라를 떠올리시면 편한데요. 고성능의 광학 적외선 카메라가 탑재되어 야간에는 적외선으로, 주간에는 광학 카메라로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할 수 있습니다. 즉 주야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카메라를 이용하는 직접 관찰 방식이다 보니 해상도는 높아도 날씨에 따라 감시 영역의 제약이 많은데요. 이때 필요한 게 SAR 위성입니다. SAR 위성은 일종의 레이더에 가까운데요. 실제로 전자파를 목표물에 투사하고 이때 반사된 신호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합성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날씨와 관계없이 면밀한 관측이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SAR 위성은 합성 개구 레이더 위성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레이더파의 길이에 따라 X밴드, C밴드, L밴드 등 다양한 주파수를 사용할 수 있는 데다 고해상도 이미지부터 저해상도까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군사적 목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위성 중 하나입니다. 특히 EO IR 위성과 조합하면 광학, 적외선, 전파 범위까지 전 영역에서 목표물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위성이 모든 상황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정찰위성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위성에도 치명적인 단점은 있었습니다. 지난해 우크라이나 한 매체가 사위성을 통해서 러시아에 점령당한 상태인 크림반도 세바스토폴을 관측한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정작 세바스토폴 도심이 비쳐야 할 위치에는 마치 펜으로 넓게 쓱쓱 그어놓은 듯한 자국만이 있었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전파 방해의 흔적입니다. 러시아 측에서 세바스토폴을 감시하는 사위성의 존재를 눈치채고 관측 주기에 맞춰서 위성에다가 광범위한 방해 전파를 쏜 것이죠. 방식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는 기본적인 레이더 전자전의 방식과 동일합니다. 반사되는 것보다 더 큰 신호를 의도적으로 쏘아보내서 반향 정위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전투기, 전투함, 잠수함 등 레이더나 소나를 사용하는 모든 무기 체계에 대한 전자 jamming의 기초입니다. 이런 간단한 jamming이 위성에도 통하는 것은 결국 사위성도 레이더의 원리를 활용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2호 위성에 비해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지만 상공을 통과하는 주기와 위치를 읽힌 뒤에는 jamming 한 번으로 무용지물이 되어버리죠. 결국 사위성과 2호 위성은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jamming당한 사위성이 통과 주기를 변경하는 동안 2호 위성이 역할을 대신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기술로는 사위성과 2호 위성의 조합은 가장 효율적인 위성 관측 체계입니다. 작년 12월 첫 발사를 끝낸 대한민국의 4.15 위성도 마찬가지인데요. 1호 위성인 2호 위성에 이어서 앞으로 총 4개의 사위성을 발사할 예정입니다. 모든 위성이 성공적으로 궤도에 안착하면 2호 위성 1개와 4대의 사위성이 함께 상호보완적인 감시체계를 구축해 jamming 등의 방해로 인한 감시 공백이 없도록 운용할 계획입니다. 현재 2호 위성은 지상에서 우주 환경 모의 시험시설을 이용해 개발 시험평가를 진행 중인데요. 시험평가가 완료되면 2024년 3월에 발사장으로 이동한 후 4월 초 발사할 예정입니다. 이후 3호 위성은 11월에 발사할 예정이며 계획대로라면 2025년까지 모든 위성을 궤도에 안착시킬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은 위성을 우주 궤도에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jamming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위성의 관측을 방해, 즉 jamming하기 위해서는 위성의 촬영 주기를 수집해 방해 전파를 쏘아야 하는데요. 그래서 한국은 발사한 위성의 촬영 주기를 수집할 수 없을 정도로 위성의 수를 늘릴 예정입니다. 사위성의 또 다른 장점은 구조가 매우 단순하다는 것입니다. 그저 고성능 레이더의 위치 조절을 위한 thruster 몇 개를 달면 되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쉽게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한국은 이 장점을 살려서 무려 44개의 초소형 사 정찰 위성을 궤도에 올려놓을 계획입니다. 이 방법이면 촬영 주기가 극단적으로 짧아지므로 jamming 기술이 있는 상대라 해도 아예 24시간 jamming을 하지 않는 한 언젠간 틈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단적으로 말하자면 한국은 중국과 북한 같은 적성국들의 위성 사진과 영상을 하루에도 몇 개씩 수집하는 동안 그들은 한국의 jamming에 가로막혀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쯤 되면 대한민국 주변의 다른 나라의 군사정찰위성 현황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텐데요. 북한의 대표적인 군사정찰위성은 만리경 1호가 있습니다. 2023년 5월 이뤄진 첫 발사에서는 2단 로켓 점화에 실패하며 우리 해군이 서해에서 수거하기도 했습니다. 해군이 서해상에서 건져 올린 정찰위성을 분석한 결과 안에 들어있던 광학 장비는 터무니없이 열악한 수준이었습니다. 다름 아닌 일본산 상용 디지털 카메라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현재 팔리고 있지도 않은 단종된 구식 모델이었죠. 위성용 광학 장비라고 하기에도 민망할 수준으로 아무리 애를 써도 이 센서를 가지고는 가로 세로 5m씩의 거대한 물체를 조그마한 점 하나로 인식할 수준밖에는 되지 못합니다. 당시 군은 이를 바탕으로 북한의 위성에는 군사적 효용성이 거의 없다고 밝혔던 바 있습니다. 그 후 8월에 2차 발사도 실패했지만 11월 3차 시도 만에 궤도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만리경 1호는 여타 부분에서도 기술적인 발전을 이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리경 1호의 해상도도 3m급으로 추정되며 우리의 4.25 위성의 해상도와 비교하면 100배 정도 차이가 나는 열악한 품질입니다. 사실 우리가 진짜 걱정하는 건 북한이 아니라 중국입니다. 중국의 상황은 북한과 매우 다릅니다. 그도 그럴 게 지난 2023년 2월 원창 우주기지에서 22기의 위성을 탑재한 창정 8호 로켓 발사에 성공하면서 497기의 위성을 우주 궤도에 안착시켰습니다. 2018년 250기에서 고작 4년 만에 무려 2배가 늘어난 건데요. 게다가 미 국방정보국 DIA는 중국의 군사정찰 위성이 양뿐만 아니라 질도 위협적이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나 미국의 경우 국가와 민간인 각자의 영역에서 우주 개발을 따로 진행하고 있지만 중국은 국가기관인 CASIC 주도로 발사체, 위성, 발사장부터 데이터 교신 시설까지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스템이 일원화된 만큼 개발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는데요. 일례로 지린 1 시리즈는 75cm 크기의 해상도로 지구 전 지역을 13에서 15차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이 아닌 중국의 군사정찰위성을 실질적 위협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인데요. 각 나라들이 우주를 무대로 정찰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위성 격추 기술도 발전 중입니다. 지금은 군사정찰위성 확보 경쟁과 동시에 적성국의 군사정찰위성을 파괴할 방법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직접적인 물리적 파괴 방식은 우주 쓰레기를 발생시킨다는 단점이 있지만 가장 직관적이고 확실한 위성 파괴 방법인데요. 미국의 경우 SM-3를 이용해 적성국의 정찰 위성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신형 SM-3 블록 2A 모델은 최대 요격 고도만 1200에서 1500km에 육박하기 때문에 저궤도가 주 활동 무대인 군사정찰 위성은 충분히 격추할 수 있습니다. 지구 표면 관찰이 주목적인 군사정찰 위성은 250에서 2000km의 저궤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미 해군은 지난 2008년 고장난 자국의 첩보위성을 격추하는 데 SM-3를 동원했습니다. 당시 위성과 SM-3의 상대 속도는 무려 마하 30에 달했습니다. 유감스럽지만 당장 확보하기엔 난이도가 너무 높은 기술입니다. 현재까지 위성요격 무기시험에 성공한 건 미국, 러시아, 중국 그리고 인도 단 4개국뿐인데요. 중국은 이미 2007년 895km 상공에 떠있는 자국의 기상위성을 격추하는 데 성공했으며 러시아는 2015년 위성요격 미사일인 누돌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또 인도는 2019년 자국의 위성요격 무기 ASAT로 300km 고도의 자국 위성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나라 모두 군사 초강대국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게 그만큼 인공위성 요격 기술이 어렵다는 걸 방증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이저를 이용해 정찰위성을 무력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직 레이저 병기가 위성을 직접 파괴할 만큼 강력한 건 아니지만 지난 2022년 미국 록히드 마틴은 300kW급 레이저 병기를 미군에 공급했습니다. 300kW 정도의 출력이면 정찰위성의 카메라나 라디오의 기능 정지를 유도하기엔 충분한데요. 레이저를 이용한 무력화 방식은 경제적으로나 기술적 난이도 측면에서 훨씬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하드 킬만이 위성을 요격하는 왕도는 아닙니다. 오히려 소프트 킬 방식이 위성 무력화에는 더 효과적인데요. 다시 한번 미국을 예로 들자면 2020년부터 CCS 블록 10.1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외형은 16개의 위성 안테나처럼 보이지만 적 지상관제소와의 통신을 교란하여 위성을 무력화합니다. 우주 규모의 전자전 ECM 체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프트 킬 방식을 사용하는 경우 비교적 외교 제약에서 자유롭습니다. 위성을 직접적으로 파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성국으로서도 명분이 없는 것입니다. 아직 우주는 미지의 영역입니다. 이는 곧 우주 영역이 국제적 제약이 마련되지 않은 완전한 무법지대라는 뜻입니다. 달리 얘기하자면 먼저 깃발을 꽂는 사람이 임자인데요. 결국 국제적인 제약이 마련되지 않은 바로 지금 관련 기술들을 선점해야 앞으로 다가올 미래 우주 전쟁에서 선두그룹에 포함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 한국은 이 분야에서 명백한 후발주자이지만 현명한 틈새 전략과 뛰어난 기술력으로 차근차근 나아가다 보면 대한민국의 우주 진출이 머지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적이 공격하기 전에 끝낸다. 이는 미국이 1980년대부터 유지해오던 핵무기에 대응하는 선제공격 전략의 기조인데요. 이것은 한국과 미국이 세운 선제타격 체제인 킬 체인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킬 체인이 원활히 작동하려면 탐지, 식별 과정에서 군사정찰 위성이 필수인데 대한민국의 선제타격용 군대응 시스템인 킬 체인의 눈, 사이오 위성 사업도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즉, 이제야 우리도 본격적인 우주정찰 시대에 돌입한 것이죠. 우리 쪽 예산만 무려 17조 원, 한국 국방부는 10년 전인 2013년 미국과의 공조 아래 올해까지 킬 체인과 KAMD를 구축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군사정찰위성 5기, 글로벌호크 4대, 현무2C 지대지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거나 도입 예정이었는데요. 이제 그 결실이 서서히 눈앞에 보이는 것이죠. 사이오 사업이란 명칭도 합성개구 레이더 SAR와 전자광학의 줄임말 EO를 이어 발음했을 때 사이오가 되는 것에서 착안 사이오 사업 명칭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2월 2일 대한민국의 사이오 사업의 1호 위성인 EO IR 위성이 성공적으로 궤도에 진입하면서 대한민국 킬 체인 역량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해당 위성은 발사 전부터 세계 최고 수준의 해상도라고 평가받았는데요. 당장 사업의 이름부터가 고성능 영상 레이더, 통칭 SAR을 탑재한 위성 4기와 전자광학 2호 적외선 IR 탑재 위성 1기 등 총 정찰 위성 5기를 띄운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현재 EO IR 위성은 지상과의 통신점검 등 시험 운용을 거치고 있고 2024년 상반기 본격적으로 정찰 임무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EO 위성은 광학적 기술을 사용하여 지구의 표면을 관측하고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가시광선과 적외선 범위를 포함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지리정보 시스템 및 환경 모니터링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고해상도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쉽게 정찰 위성하면 떠올릴 수 있는 눈이나 카메라를 떠올리시면 편한데요. 고성능의 광학 적외선 카메라가 탑재되어 야간에는 적외선으로, 주간에는 광학 카메라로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할 수 있습니다. 즉 주야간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카메라를 이용하는 직접 관찰 방식이다 보니 해상도는 높아도 날씨에 따라 감시 영역에 제약이 많은데요. 이때 필요한 게 SAR위성입니다. SAR위성은 일종의 레이더에 가까운데요. 실제로 전자파를 목표물에 투사하고 이때 반사된 신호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합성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날씨와 관계없이 면밀한 관측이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SAR위성은 합성 개구 레이더 위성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레이더파의 길이에 따라 X밴드, C밴드, L밴드 등 다양한 주파수를 사용할 수 있는 데다 고해상도 이미지부터 저해상도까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군사적 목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위성 중 하나입니다. 특히 EO IR 위성과 조합하면 광학, 적외선, 전파 범위까지 전 영역에서 목표물을 관측할 수 있는데요.
아닌 게 아니라 우리 군은 425 위성의 해상도가 30cm급에 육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3m급으로 추정되는 북한의 만리경 1호와 비교하면 무려 100배가량 정밀한 수준인데요. 북한 VIP 차량의 김정은의 탑승 여부까지 확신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2년간 2025년까지 총 5기의 425 위성을 쏘아 올릴 예정인데요. 계획대로라면 2시간 간격으로 한반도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2시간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초소형 사위성을 추가로 발사할 계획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초소형 사위성은 국내 기술로 본체와 탑재체를 일체화함으로써 기존 중대형 위성 대비 크기와 부피를 대폭 줄이는 데 성공했는데요. 이 덕에 압도적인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발사체 하나에 다수의 위성을 동시에 탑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소형화 경량화되었음에도 국산 초소형 사위성은 해상도 1m를 달성했습니다. 고도 510km 동급 사위성 중에서 단연 세계 최고 수준의 해상도인데요. 또한 원하는 방향으로 순식간에 빔을 움직이는 전자빔 조향 방식을 채택하여 위성동체 전체를 움직여야 하는 기존 기계식 방식 대비 영상 촬영 수량을 월등히 높였습니다. 쉽게 말해 긴급 임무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동안 우리 군은 독자 정찰위성 없이 대북 정보를 오로지 미국의 키홀위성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대한민국 안보에 직결된 위성 정보를 미국의 손에 맡길 수밖에 없었던 건데요. 그러나 425 위성 5기가 순차적으로 전력화되고 소형 군집위성까지 발사에 성공하면 이제 미사일 기지, 핵실험장 등 북한 전략시설에 대한 상시밀착 감시가 가능해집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군사정찰위성이 대한민국 킬 체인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백서에서는 북한의 핵미사일 관련 지휘발사 지원체계, 이동식 발사대 등 핵심 표적을 신속 정확하게 탐지하여 사용 징후가 명백한 경우 발사 전에 제거하는 공격체계이며 이를 통해 거부적 억제 개념을 구현한다고 킬 체인을 정의하고 있는데요. 최초의 킬 체인 개념이 제안된 건 1991년 걸프전쟁으로 당시 미국은 이라크군의 스커드 미사일을 제압하기 위해 전투기를 대량으로 투입해 표적화 과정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다만 킬 체인이 처음부터 효과적이었던 건 아닌데요. 걸프전 당시 미공군의 5200sortie당 파괴한 스커드 미사일은 기껏해야 두세 기에 불과했습니다. 전과의 90% 이상이 실제로는 decoy였기 때문인데요. 걸프전쟁에서 킬 체인의 역할은 잦은 전투기 출격으로 이라크 미사일군의 움직임을 묶어놓는 데 그쳤습니다. 그리고 걸프전쟁을 통해 킬 체인 개념의 수정 필요성을 깨달은 미국은 탐지, 식별, 추적, 무장선정, 교전, 평가로 이어지는 전투체계를 구체화했고 최대 30분, 적정 15분, 최소 10분이라는 킬 체인의 명제를 구축했습니다. 지금 미국은 필요에 따라 지구상 어느 곳이든 10분 이내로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고 평가받는데요. 그리고 이게 가능했던 또 하나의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정찰자산, 더 정확히 말하면 군사정찰위성입니다.
군사정찰위성은 전통적인 정찰기와 달리 꾸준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지리적 제약을 크게 받지 않아 전역 단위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위에서 말한 SAR EO IR 조합은 지상, 해상, 공중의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며 날씨의 영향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찰위성은 대기권 밖에서 작동하므로 날씨 조건이나 기후 등의 영향을 덜 받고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장점 중 하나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주를 무대로 한 정찰전쟁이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위성격추 기술 역시 발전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게 당장 중국만 봐도 지난 2월 원창 우주기지에서 22기의 위성을 탑재한 창정 8호 로켓 발사에 성공하면서 497기의 위성을 우주궤도에 안착시켰습니다. 2018년 250기에서 고작 4년 만에 무려 2배가 늘어난 건데요. 게다가 미 국방정보국 DIA는 중국의 군사정찰위성이 양뿐만 아니라 질도 위협적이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나 미국의 경우 국가와 민간인 각자의 영역에서 우주개발을 따로 진행하고 있지만 중국은 국가기관인 CASIC 주도로 발사체, 위성, 발사장부터 데이터 교신시설까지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스템이 일원화된 만큼 개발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는데요. 일례로 지린원 시리즈는 75cm 크기의 해상도로 지구 전 지역을 13에서 15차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이 아닌 중국의 군사정찰위성을 실질적 위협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인데요. 뿐만 아니라 군사정찰위성 확보 경쟁과 동시에 적성국의 군사정찰위성을 파괴할 방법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접적인 물리적 파괴 방식은 우주 쓰레기를 발생시킨다는 단점이 있지만 가장 직관적이고 확실한 위성 파괴 방법인데요. 미국의 경우 SM-3를 이용해 적성국의 정찰위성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신형 SM-3 블록 2A 모델은 최대 요격 고도만 1200에서 1500km에 육박하기 때문에 저궤도가 주 활동 무대인 군사정찰위성은 충분히 격추할 수 있습니다. 지구 표면 관찰이 주목적인 군사정찰위성은 250에서 2000km의 저궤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미 해군은 지난 2008년 고장난 자국의 첩보위성을 격추하는데 SM-3를 동원했습니다. 당시 위성과 SM-3의 상대 속도는 무려 마하 30에 달했습니다. 유감스럽지만 당장 확보하기엔 난이도가 너무 높은 기술입니다. 현재까지 위성요격 무기시험에 성공한 건 미국, 러시아, 중국 그리고 인도 단 4개국뿐인데요. 중국은 이미 2007년 895km 상공에 떠있는 자국의 기상위성을 격추하는 데 성공했으며 러시아는 2015년 위성요격 미사일인 누돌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또 인도는 2019년 자국의 위성요격 무기 ASAT로 300km 고도의 자국 위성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은 지상이 아닌 우주에서 적의 위성을 직접적으로 무력하는 방법까지 이미 구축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이렇게 세계 열강이 우주로 자신들의 힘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너무 뒤처져 있습니다. 우주항공 분야에선 여전히 후발주자인데요.
여기엔 아직까지 낙후됐다 평가받는 기초과학은 물론 미국의 동의를 얻어야만 개발 가능한 기술 분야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현재의 위치에 머물지 않으려면 하루라도 빨리 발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당초 4.25 사업조차 2020년 첫 발사가 목표였지만 예산당국과 국회의 심의 과정 탓에 이미 3년이나 연기된 상태입니다. 더 이상 케케묵은 제도가 대한민국 우주 진출의 발목을 잡아선 안 될 것입니다. 아직 우주는 미지의 영역입니다. 이는 곧 우주 영역이 국제적 제약이 마련되지 않은 완전한 무법지대나 다름없다는 뜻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먼저 깃발 꽂는 사람이 임자라고 말할 수도 있을 텐데요. 결국 국제적인 제약이 마련되지 않은 바로 지금 관련 기술을 선점해야 미래우주전쟁의 선두그룹에 포함될 수 있겠죠. 중요한 갈림길에 들어선 한국의 다음 투자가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